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예, 저는 뭐 지난주만이 아니고 꾸준히 그 가장 쉬운 그 종목을 선정을 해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수 선물과 그리고 위험 상품, 안전자산인 달러 인덱스 그리고 그 N달러 환율에 주목해서 예를 들어서 그 옵션으로 말하면은 그 콜풋의 그 교차 차트를 이용한 매매, 그거하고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
시장에서 메이저들이 아니면 이 시장에 참여한 투자자들이 시장이 좀 불안하다 싶어서 안전자산인 N을 산다라면은 분명히 그 지수선물 위험자산은 매도를 하게 되죠.
네.
반대로 또 위험하지 않고 더 좋아지겠다, 시장이 경제지표도 상당히 잘 나오고 모든 것이 잘 풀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안전자산보다는 위험자산 쪽으로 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 위험자산 중에서도 그 나스닥, 예, 그러니까 S&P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S&P보다는 나스닥 쪽이 좀 더 탄력적이고 변폭이 좋아서 매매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요거하고 또 그 국내 시장의 코스피 200 선물 지수를 보면은 아까 말씀하셨지만 상당히 좀 침체된, 누워 있고 그냥 복지부동의 자세로 있는 것 같고 개점 휴업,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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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누워있는 그러한 이렇게 모양새를 나타내더라고요.
예, 거기에다가 이제 시초가 파동에서 수익을 못 냈다. 아니면은 상해 종합 개장 파동에서 또 수익을 못 내고 손실이 났다. 그럼 하루 종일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시간에는 우리가 10시까지는 국내 선물의 그 시초가 파동 매매를 해주고, 예, 그리고 10시 넘어서부터는 이제 그 10시 15분에 개장되는 항생, 항생 인덱스 매매를 해주시면은, 그리고 야간장에는 또 주간장 마치고 나서 야간장에는 나스닥 선물, 요거 아니면 N달러 환율, 요거 매매를 하게 되면은 하루 종일 내가 그 매매하는 시간 내내 긴장감의 연속이고 핫한 시장 맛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스닥을 그 우리 엔달러 환율하고 거의 교차 차트식으로 엔달러 쪽이 올라가 주면은 분명히 나스닥 쪽이 내려와 줄 것이고, 나스닥이 내려오면 엔달러 쪽이 다시 상승할 것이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의 그 바란스 매매를 제가 아주 즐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에 수익 많이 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네네네.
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셨고, 이제 그 엔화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매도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셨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예. 네네네. 네네네.
네, 그 상당히, 네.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아베가 너무 미워서 아베만이 아니라 그쪽 분위기가 다 밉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엔달러가 시카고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상품이지만 그냥 괜히 미워서 그냥 나스닥만 매매를 했습니다.
네. 아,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상당히 좋은 팁을 주셨습니다. 국내 선물 이외에는 이제 시간 쪽으로 항생 인덱스도 보고, 그다음에 이제 선물 쪽으로 이제 나스닥 선물을 이제 주요로 해외 쪽에서는 이렇게 시간으로 향해서 이제 좋은 팁을 상당히 주셨는데, 일단 저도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7175포인트 쪽까지 이제 상승 방향으로 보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좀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돌파하고 이제 다른 채널 상단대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이제 7000포인트대에서 이제 눌림목을 어느 정도 줄 것이냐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7100포인트 쪽에서 이제 매수 자리를 보고 있다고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봤고요. 그 톡방에서 직접 봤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좀 자세한 내용은 윤병호 대표님 톡방에서 좀 자세하게 물어보시면요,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실 것으로 봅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AG시스템 스타님.
네.
요즘에 이제 유로존은 지표가 좀 잘 나와도 유로화가 좀 쉽게 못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럽 소매 판매 지표가 좀 호조를 보였는데 이 사실상 겨우 좀 하락을 방어한 수준이 아닌가 싶은데, 이 지난주 통화 관련 상품들을 이제 어떤 종목들을 보고 계셨나요?
네, 저번 주에 이제 파운드랑 엔화에 대해서 짚어드렸죠. 지금 자막이 잘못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파운드랑 엔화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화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번 주에 제일 핵심 이슈는 제2국민투표 이후에 파운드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엔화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가, 이게 핵심 이슈였죠. 예. 근데 제가 제일 먼저 짚어드렸던 게 일단 파운드랑 유로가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저번 주 수요일 기준으로, 단기적으로 파운드는 추가적으로 하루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짚어드렸었어요. 그래서 파운드 차트 한번 보시면은 수요일장 딱 끝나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세를 살짝 더 추가적으로 보여줬고요. 근데 파운드가 올라가는 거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를 저희가 중심적으로 거의 일주일 내내 매도 포지션 위주로 많이 돌려냈죠. 그죠? 예, 매수 포지션들은 단타 기준으로만 들어갔고, 추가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지속적으로 도입을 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지금 포지션으로 따지면 매도가 6, 그 다음에 매수가 한 1에서 2 정도, 이 정도 포인트 개수상으로 남아있는데, 사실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핵심 이슈가 저번 주에 제2국민투표권이 딱 터져주면서 파운드 우리 갖고 있는 매도 포지션들 털어야겠다. 한마디로 이제 숏 커버링이죠. 숏 커버링 관점으로 상승세를 보여줬던 부분이고요. 어쩔 수 없이 지금 펀드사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물량을 매도 쪽으로 갖고 있다가 리스크상 청산을 해줘야 됐기 때문에 그냥 비중 줄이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승세를 꺾어서 올라가 줬다라는 거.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그 뒤로는 계속해서 매도세를 탔습니다. 왜냐? 제2국민투표 가능성이 너무 낮게 평가됐기 때문에 일단 아무리 제1야당에서 추진하더라도 워낙 영국 정부 그다음에 영국 의회 자체는 보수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보수 정치다 어떤 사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마인드 자체가 보수예요. 그냥 어떤 결과를 체인지하려는 마인드가 잘 없습니다. 본인이 먼저 입으로 뱉었다면은 그걸 웬만하면 뚝심 있게 끝까지 지켜야 된다라는 마인드가 강하죠. 그러니까 어떤 정치 성향에서의 그런 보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으로 개개인들이 다 본인들의 성향을 잘 안 바꾸려고 한다라는 거, 그리고 정치 색깔에 있어서도 거의 대세를 항상 따라가려는 움직임이 좀 강하다라는 거. 특히 메이 총리 같은 경우에는 학벌 논란이 좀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학벌로 나름 세다고 하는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학벌 가지고 색가리기를 하진 않죠. 근데 영국 정부 같은 경우는 학벌로 색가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볼 때 상당히 좀 충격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그다음에 사실 브렉시트가 날 수 있었던 배경 자체에도 인종적인 차별이 컸죠. 그래서 어떤 유색인종들이 본인들의 이민자로 건너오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컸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2국민투표를 다시 진행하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또 나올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사실상 추진하기 굉장히 어려운 건입니다. 아무리 노동당에서 추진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건들 다 고려했을 때 파운드는 굳이 우리가 매수를 추가로 잡을 필요는 없다. 올라온 거 과매수로 올라왔으면 이때 원래 물량 잡아가지고 매도로 내려야겠다 해가지고 매도로 쫙 꺾어서 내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일단 파운드는 이런 시황을 받았어요. 파운드는 이런 시황을 받았는데 그러면은 N도 반대 통화에 위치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으니까 그럼 N에서는 매수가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아니죠. N에서는 그대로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지금 통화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파운드랑 유로가 매력이 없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지금 파운드랑 유로를 하나 통화권으로 묶고 그다음에 제가 엔화랑 달러를 또 하나의 통화권으로 묶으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파운드랑 유로가 상대적으로 어떤 리스크를 털어낼 때는 엔화랑 달러를 털고 파운드랑 유로로 전환한다.
이걸 많이 예를
그렇다면 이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지난주 이제 해외 투자 상품 핫딜에서 이제 파운드 같은 경우에 이제 롱으로 좀 보시지 않으셨나요? 이제 제2 국민투표 진행으로 매수 포지션으로 봤었는데 지금 이제 숏으로 이제 커버링 좀 바꿨다 이런 말씀인가요?
아니요, 그날 단타로 하루까지만 봤었습니다.
아니면 단타적으로 그랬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루까지만 보셨었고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숏 커버링이기 때문에 숏 물량이 청산이 끝나면은 더 이상 신규 매수를 칠 물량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유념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근데 엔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운드의 반대 통화로서 지금 위치를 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파운드의 시황이 상대적으로 좋아진 상태다. 그럼 엔화는 어쩔 수 없이 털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털어야 되는 타이밍이고 그 과정 때문에 지금 기존의 지지선, 저번 주에 제가 그려드렸던 지지선 9035선, 이 선을 제가 돌파하고 내려갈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9035선이 어떤 기로의 핵심 라인인데 이 라인의 수급을 계속해서 하방으로 내리찍고 있는 만큼 여기 뚫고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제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매도로 추가적으로 떨어져 주고 있고요. 네, 지금 엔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간 라인, 지금 9035선에서 한번 1차 매수 수급들이 나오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나스닥.
그래서 ETF trading 하시는 분들께서는 단기적으로 한번 매수 플레이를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2차로 들어가기에 제일 좋은 라인 같은 경우에는 8860선에서 매수 플레이를 들어가시는 게 제일 안정적인 플레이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엔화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엔원 환율도 떨어지고 있고 엔화 자체 차트도 떨어지고 있는데 저희가 트레이딩 들어가시기 제일 좋은 포인트는 8860선이라는 거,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파운드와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그 달러 인덱스 자체가 사실상 이 관련해서 조금 문제인 건지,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요즘에 말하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윗을 보면 이제 조금 요새 말하면 반대로 간다라는 이런 이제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달러화가 너무 강하다고 했는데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좀 올라왔고요. 그리고 유가는 이제 너무 비싸다고 했는데 유가가 좀 단기적으로 이제 급락을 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앞으로 제가 궁금한 건 이 달러 인덱스가 이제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의문을 갖고 있는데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딱 제일 쉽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은 트럼프가 이번에 연준이 공격적으로 강달러로 지금 차트를 흘려보내는 거에 반발을 했다라는 게 핵심 이슈입니다. 사실 연초에 원래는 트럼프가 연중 통화 정책을 발표를 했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저번에 셧다운 일어나고 나서 발표를 못했죠. 못하고 나서 처음 열린 통화 발언 때에서 사실상 연간 통화 정책에 대한 발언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임 권한들을 전부 다 연준으로 밀었죠. 연준 너네가 알아서 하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알아서 책임을 져라. 그 이후에 나오는 차트까지도 연준이 알아서 책임지는 거다 하고선 그냥 은연중에 밀어버렸습니다. 사실 이거는 처음에 1월 3일에 트럼프랑 지금 파월 회담에서 먼저 언급이 됐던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파월이 전부 다 금리 인상을 포기하고선 긴축까지도 포기한 상황이 됐죠. 긴축에 대해서 이제 포기하겠다라는 예상치는 1월 경제지표 발표 때도 FOMC 때도 발언을 해줬는데 3월 통화정책 회의에서 어쩔 수 없이 긴축에 대한 취소 부분을 적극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긴축 취소하고 나면은 일단은 달러에 대해서는 약달러로 전환시키는 시황이기 때문에 내리는 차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트럼프가 이번에 처음으로 파월 의장에 대한 정책 부분에 대해서 지시를 하면서 긴축으로 가던 어떤 금리 인상으로 가던 연준이 달러를 위로 일으키는 그런 시황을 만드는 것 자체가 용납이 안 된다라는 언급을 진행했죠. 그래서 앞으로 97달러 선, 97선까지 추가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트럼프가 자발적으로 브레이크를 한 번 더 걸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도 상한선이 이제 97.5라는 얘기를 거의 1년 내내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97선 도달하면은 브레이크 스타트 한마디로 그 다음에 97.5에 도달하면은 트럼프가 생각하는 연중 상한선 그 라인에 임시적으로 도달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 통화에 대한 언급이 없음으로 인해서 그러면 이번에 100까지도 가지 않을까 이런 발언들이 굉장히 많았죠. 100까지도 갈 수 있다. 달러 인덱스를 강하게 약달러로 누를 줄 알았는데 누르진 않는다. 100까지도 갈 수 있겠다. 이런 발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에 비해서 트럼프가 연준한테 어떤 책임 권한은 돌렸지만 뒤에서 전전긍긍하는 모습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때문에 브레이크를 한 번 더 걸어줄 걸 기대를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자꾸 달러 인덱스가 상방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파운드랑 유로 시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승 방향으로 꺾이는 부분이지 트럼프 때문에 올라가는 건 분명히 아니다라는 부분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어차피 연준도 3월 FOMC 회의 이제 20일경쯤에 있는데 이때도 어쩔 수 없이 약달러를 추진하는 긴축 취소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시황을 타고선 역시나 달러 역시도 계속해서 매도로 누르는 수급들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은 달러 인덱스가 너무 상방으로 추세를 제대로 잡아가지고 타고 있어요. 이게 확실하게 금융권 수급이 꺾여줘야 차트도 하방으로 내려갈 수 있는 물량이 생기는 건데 지금 금융권이 너무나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한순간에 97선을 도달한다고 꺾일 수 있을지 그게 좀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예측하는 바로는 지금 현재 수급을 97.5에서 작년도 상한선이라고 해서 바로 때려서 꺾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물론 저항을 계속 주겠죠. 저항 계속 주겠지만 한 번 더 신고가를 높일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아예 본인의 연간 통화 정책은 이거다, 약달러다 라고 확실하게 발언해주지 않는다면은 연준이 지금의 차트를 막을 만큼 강한 약달러 정책을 추진할 수가 없는 배경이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이 연준이 막기에는 좀 무리선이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차트가 추가적으로 상방으로 올라가더라도 사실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매수로 베팅하기에는 연준이나 트럼프나 전부 다 하방에 대한 시황들을 지속적으로 조금 조금씩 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향성에 투자하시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97.5선에서 한번 단기적으로 매도 플레이를 스윙적인 관점으로 들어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유로 입장에서는 이에 해당하는 라인은 1.212100입니다. 1.12100, 12,100이죠. 그래서 그 라인에서 반대로 매수 플레이 가능하시다는 거, 그 두 가지 참고하셔서 트레이딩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97.5선에서 이 단기적인 매도 플레이, 그리고 유로 쪽에서는 이제 12,100선에서 이제 매수 플레이를 하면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역시 공부가 항상 많이 됩니다. 또 제가 추가적으로 아까 좀 말이 조금 이제 조금 못했는데 유가가 급락한 게 아니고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다는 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거에 이제 반대면 유가가 비싸다, 즉 유가가 떨어져야 된다. 그런데 그날만 조금 밀리고 다시 다 올라왔다. 이 말씀을 해주신 거죠?
사실 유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할 말이 많습니다.
네.
사실 유가는 조금 이따가도 한 번 더 지적을 해드릴 건데 S&P가 마냥 계속해서 오르다 보니까 S&P에 대해서 그냥 무작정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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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잡고 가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브레이크를 확 걸어드렸어요. 2822선에서는 S&P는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사실 딱 지금 25일장 차트 전부터 이 라인은 한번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지금 월요일장에도 한번 여기 이 라인을 저항을 받고선 빠지고 있는 흐름이죠. 그래서 3일째 계속해서 매도에 대한 수급을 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지금 11월에서 12월 동안에 연속적으로 나왔던 호가 블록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상방으로 한 번에 꺾어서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라인의 수급을 꺾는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좀 난항의 문제이고요. 여길 꺾어서 올리는 타이밍이 된다면 저희는 그때부터는 오일이건 S&P건 매수로 잡아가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고유가를 계속해서 반대하고 있다는 거죠. 저유가 통해서 지금 현재 중국과 관세 문제가 다 해결될 때까지는 우리는 저유가 정책을 취소하면은 일단 마진이 안 남는다. 기업들 마진 안 남는다라는 쪽이기 때문에 마진이 남을 수 있는 관세 부과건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저유가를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S&P가 물론 저는 지금 상태로 볼 때 한 번 신고가 도전을 더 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2822선에서 그냥 한 번에 쭉 찌그러들었는데 한 번 정도는 더 터치를 해줘서 신고가 돌파를 도전을 할 겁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서 정말 중국과 미국 관세에 관련된 부분이 1차적으로 해결이 된다라면은 그때 공격적인 상승세를 한 번 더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S&P랑 오일을 연관지어서 설명드리냐? 일단 S&P랑 오일 자체는 연관성이 거의 80%가량으로 일봉상으로 추세에서는 그런 차트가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작년도 폭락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였고요. 다만 단타에서는 시스템과 단타 트레이딩의 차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굉장히 없죠. 오히려 이제 일봉 차트로 뺄 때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단타 트레이딩에서는 역시나 오일 역시 최근 장에서 무너지는 흐름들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이 트레이딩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월요일장 그다음에 화요일장에 이어서 그 강지지선을 계속해서 만들어냈어요. 사실 이 차트는 저번에도 나왔던 차트인데 앞으로 빼서 보시면은 지금 저번 주에도 굉장히 탄탄하게 매수세가 흘러나왔던 부분이 있죠. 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쭉 상승세가 나오면서 차트를 끌어올렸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트가 역시 똑같이 나왔다가 어제장 새벽에 이 라인 깨고 무너졌어요. 이 라인 깨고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S&P가 무너짐과 동시에 오일도 역시 매수 수급 탄력적으로 못 받고선 또다시 떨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트럼프도 하방으로 동시에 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오일이 상방으로 쫙 끌어올려주기에는 S&P상으로나 트럼프의 시황상으로나 모두 다 시황이 부족하다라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오늘장은 일단 매도 플레이에 대한 부분들을 최대한 좀 많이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